공간이 있는 상태에서 맞을 때까지만. 드라이브가 조금이라도 멀리서 맞으면 회전이 거의 안 먹고 이렇게 날아가는 게 생기거든요.
아,
민볼 백드라이브 몇 개만 해볼게요.
할 줄 몰라.
회원님이 그냥 알고 계신 한에서 한번 몇 개만 해보세요. 둘, 툭 빼고 툭. 그쵸. 크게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손목만 이렇게 쓰는 방법이고, 하나는 얘를 좀 두고 이 팔꿈치로 살짝 그냥 이렇게 긁어주는 방법이거든요.
네. 네.
느낌을. 근데 제가 볼 때 손목을 좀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이 상태에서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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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 안녕하세요. 일부러 드릴 필요 없어요. 이 정도는 충분해요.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. 이 정도는 충분해요.
깔짝깔짝 대라고?
네. 아니, 작게 해야 돼요. 크게 못해.
어?
네, 작게 해야 돼, 작게. 툭 빼고 툭. 그쵸. 마찬가지예요. 여기가 아니라 맞아서 맞아서 툭 여기서 공간이 있는 상태에서 맞을 때까지만. 하나 툭, 하나 툭. 그쵸. 네. 마찬가지 힘도 너무 많이 일단은 주지 말고 둘, 쓱. 그쵸. 툭, 툭. 그쵸. 그거보다 좀만 더 잡아볼까요? 툭. 그쵸. 툭. 그쵸. 그런 느낌으로 당기는 건 자신 있게 빼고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. 네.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. 근데 잘하실 것 같아.
<laughs>
툭 빼고 툭. 지금 손목을 쓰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잖아요, 일단.
응.
근데 이제 쇼트가 이거랑 쇼트랑 이제 섞이면 안 되는데 그게 제일 걱정이긴 한데 느낌 괜찮네요.
섞이겠지.
툭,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. 다시 올라온 거 보고 하나 회전, 하나 회전, 하나 회전. 바로 빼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툭 기다리고 툭 기다리고 툭 기다리고 툭 툭 툭. 지난번에 했던 거 한번 해보세요.
손목만?
네. 툭 빼고 툭 빼고 치고 빼고 까지가 하나. 네, 그쵸. 치고 빼고가 하나예요. 네. 쳤으면 빼고. 그죠? 왜 이렇게, 자, 아니요.
이렇게 와야 돼요?
이렇게 쳤잖아요. 그럼 이렇게 돌아와 주는 게 좋은데, 친 다음 이렇게 돌아오면은 헤드가 안 빠지니까. 그렇죠. 네.
이렇게요?
그런 느낌. 하나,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. 하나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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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손목이 툭. 하나, 툭, 하나, 툭, 툭. 되게 유연하시네요. 툭 빼고 툭, 툭, 툭.
<laughs> 너무 유연한가 봐.
하나, 둘. 백드라이브 잘하신다. 근데 끊기는 느낌 좀 없애세요. 계속 하나, 하나, 하나 나올 수 있게 만들어. 탁, 탁 너무 끊긴다는 느낌 아니세요?
어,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잡는데 그냥 그 잡는 비중을 너무 이렇게 탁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만 멈출 정도만 잡아도 괜찮아요. 지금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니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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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빼고 툭, 툭, 툭 뺐다가 툭, 준비, 툭, 툭. 다시 괜찮아요. 이건 좀 빨라서 그런 거예요. 기다리고 툭 빼서 기다리세요. 빼서 치고 빼서 기다리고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서 기다리고 툭 올라온 거 보고 툭 보고 툭 보고 툭 툭. 하나 둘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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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쭉, 쭉, 뺐다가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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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둘, 기다리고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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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쭉, 쭉, 빼고 쭉, 쭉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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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쭉, 쭉, 기다리고 쭉, 쭉. 다시.
왜 나 잘해요?
괜찮아요.
<laughs> 그거 왜 잘해요?
잘하시는데? 스윙도 크게 이상하지가 않아요.
왜 어색하지 않아?
<laughs> 많이 보셔서 그런가?
희한하네?
쇼트 두 번, 백드라이브 한 번으로 해보세요. 하나, 둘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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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툭, 툭. 그치. 이런 건 좀 빨라서 그런 거여서 괜찮아요. 빼고 치고 기다리고 치고, 그쵸? 밀고 밀고 쭉, 쭉. 다시. 네. 쇼트 할 때 조금 더 확실하게, 네, 밀어주세요. 빼고 쭉 밀고 치지 말고 미세요. 툭, 툭, 빼고 쭉, 쭉, 빼고 툭. 천천히 셋, 준비, 쭉, 툭, 툭, 빼고 툭, 툭. 쇼트 치지 말고 밀고 밀고 이렇게 툭 쳐버리지. 지금 미는 연습 계속 이 손 힘으로 이렇게 툭 건드리려고 해서 그래요. 그냥 팔로 해줘야 되는데 쇼트 할 때. 네. 팔, 쭉, 쭉, 하나, 툭, 빼고 툭, 하나, 쭉, 쭉, 하나, 툭, 툭, 빼고 쭉, 쭉, 그쵸, 툭, 툭. 백드라이브 잘하신다.
뭐야?
이런 게 그냥 빨라서 그런 거예요. 백드라이브가 조금이라도 멀리서 맞으면은 회전이 거의 안 먹고 이렇게 날아가는 게 생기거든요. 좀 가까이에서.
오버미스?
예. 쭉, 쭉, 빼고 툭, 빼고 툭, 그치. 쭉, 쭉, 빼고 툭, 빼고 툭, 그쵸. 쭉, 쭉, 빼고 툭, 툭, 빼고 쭉, 쭉, 하나, 툭, 툭, 그쵸. 쭉, 쭉, 빼고 툭, 툭, 쭉. 잘하시네. 안 알려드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난 처음 칭찬을 받았다.
<laughs>
잘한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다, 진짜.
아니, 이제요. 딴 것도 잘하시잖아.
딴 건 잘 못 들었다.
자, 쭉, 쭉, 빼고, 걸고, 걸고, 다시 올라온 거 봐야 돼요. 봐야 돼요. 딱 타이밍이 중요해요. 잡아서 툭, 잡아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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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툭, 빼고, 툭, 자, 쭉, 쭉, 하나, 툭, 툭, 그쵸. 빼고, 툭, 툭, 하나, 둘, 둘, 빼고, 툭, 빼고, 툭, 자, 쭉, 쭉, 기다리고, 걸고, 걸고, 그쵸. 쭉, 쭉, 하나, 툭, 툭, 준비, 쭉, 쭉, 하나, 툭, 툭, 준비, 쭉, 쭉, 빼고, 툭, 빼고, 툭, 준비, 쭉, 쭉, 툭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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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, 툭, 툭, 빼고, 셋, 셋, 하나, 둘, 둘. 커트볼 백드라이브보다 민볼 백드라이브 가기 훨씬 좋다. 빼고, 툭, 툭, 쭉, 쭉, 빼고, 툭, 툭, 준비. 툭, 빼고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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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쭉, 빼고, 툭, 툭, 쭉, 쭉, 빼고, 툭, 툭. 왜 잘하세요?
나 모르겠네?
툭, 빼고, 툭, 툭, 빼고, 툭.
왜 잘하지? 어?
스윙 괜찮아, 스윙.
이걸 지금 몇 년 만에 배운 건데.
좀 펄럭일 줄 알았는데 그게 없어서 일단 너무 좋고. 네.
어?
너무 과도하게 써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히려 잘 잡으시네.
응? 왜 잘 되지?